이천이십오년 사월 이십구일 마감 및 관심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시장 상황 먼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은 종료가 됐고요. 오늘 코스피 시장 기관의 매수세에 힘입어서 주가가 반등이 나왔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장 초반만 하더라도요, 미국 증시가 혼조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에 따라 기관 외국인이 동반 매도로 출발을 했는데 바로 기관 쪽에서 매수로 전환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열한 시 십 분을 넘어서서 개인들은 매도로 전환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국인은 여전히 이천삼백삼십칠억 매도가 진행이 되었고요. 코스닥은 역시 장 초반 기관 외국인 개인 거의 혼조세였어요. 혼조세였는데 외국인이 매수로 전환이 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열 시 이십 분을 지나서 기관 쪽에서 매수도 전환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개인들은 매도로 이어졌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장상 체크를 해보시게 되면은요. 오늘 이천오백오십 포인트를 이탈을 했어요. 그러면서 움직임이 없었는데 코스피 쪽에서 기관 쪽에서 매수로 전환되기 시작을 하게 되면서 이천오백오십 포인트를 돌파를 했고요. 지금은 단기적인 흐름을 보게 되면 이천오백구십 포인트대까지 상승 여력이 있고요. 중장기의 관점으로 보게 되면 어, 최소 이천육백팔십 포인트대까지는 상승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코스닥 시장 확인해 보시게 되면요. 코스닥도 칠백이십 포인트, 즉 칠백이십오 포인트까지 저항으로 형성이 되어 있었는데 이탈을 했죠. 그런데 기관 외국인이 동반 매수를 하게 되면서 칠백이십육 포인트로 마감을 하는 모습이었는데 여전히 칠백이십오 포인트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변동폭이 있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종목별 섹터 확인을 좀 해볼게요. 오늘 전력설비 전선 관련주가 상승을 했습니다. 스페인, 포르투갈 대규모 정전 소식 등에 상승을 했는데 어제 정오쯤이었죠. 스페인과 포르투갈에서 대규모 정전으로 인프라가 마비되는 사태가 발생을 했고요. 어, 스페인의 수도 마드리드, 바르셀로나 등 대부분 지역과 포르투갈 수도 리스본 등 일부 지역에서 발생을 했습니다. 뭐 스페인 내무부는 정전 사태로 인해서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를 했고요. 오늘 한국 시장으로 아홉 시 정도에 오십 퍼센트 정도 복구했다라는 얘기가 나오게 되면서 전력설비 전선 관련주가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바이오 생체인식 관련주가 상승을 하는 모습이었는데 에스케이텔레콤 여파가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금융거래 시에 안면 인식 등 추가 인증 절차 도입을 하겠다라는 얘기가 있었고요. 그 일은 금융권에서 진행이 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금융감독원에서도 역시 향후 금융서비스 중에서 휴대전화 본인 인증, 메시지, 문자 메시지 인증만으로 인증이 완료되는 경우에는 추가 인증 수단을 고려하다, 고려하라 이렇게 당부한 바가 있습니다. 어, 이 때문에 관련 종목들이 올라가는 모습이었는데요. 결국은 윗꼬리를 달면서 마무리가 되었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비만 치료제 관련주 역시 상승을 했습니다. 노보노디스크와 일라이릴리가 미국 법원에서 잇따라 승소를 했는데, 복제약 업계가 이 노보노디스크와 일라이릴리의 어, 치료제를 복제를 했어요. 그런데 이번에 승소를 하게 되면서 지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미국 쪽에서는 노보노디스크는 여전히 긍정적인 얘기가 나오고는 있습니다만, 일라이릴리가 어제 미국 쪽에서 조금 안 좋은 얘기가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경제 침체가 이루어지게 되면 일라이릴리가 성장성이 좀 둔화가 될 것이다라는 얘기가 좀 있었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됐든 경구용 치료제, 비만 치료제뿐만이 아니라 일반 비만 치료제 관련주도 상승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월 이 분기죠. 이 분기부터 음원 음반 엔터테인먼트가 실적이 나올 것이다라는 얘기가 계속 있었습니다. 원래 엔터테인먼트 관련주가 일 분기의 비수기였거든요. 그런데 오늘은 국내 아이돌 그룹이 다음 달 중국에서 단독 공연 속에서 한한령 완화 기대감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이 때문에 관련된 종목들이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지역화폐 관련주도 상승을 했습니다. 국회 행정안전위원회에서 지역화폐 예산 일조를 새로 반영해서 추가 경정 예산안을 단독으로 의결을 했습니다. 이 지역 사랑 상품권은요, 이재명 민주당 대선 후보의 대표정책 브랜드로서 민주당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지역화폐 예산을 도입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었는데, 뭐 이전에는 예산을 편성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추경안은 예산 결산 특별위에서 최종 심의 의결될 예정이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서 일부 관련된 종목들이 상승을 하는 모습이었고요. 어, 화장품주는 미국 매체들에서 한국 화장품에 대한 소개를 집중적으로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엘지생활건강이 예상보다 양호한 실적을 발표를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작년에 비해서는 실적이 그렇게 좋아지지 않는다라는 거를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증권 관련주 역시 상승을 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증시 거래대금이 반등했어요. 결국은 거래가 늘어나야지, 정확히는 거래대금이 늘어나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지 브로커리지 실적도 늘어나게 되는 거고, 그로 인해서 실적도 증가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금리 인하 기대감도 존재를 하고 있죠. 미국에서도 유월부터는 금리 인하 가능성이 있다, 이런 얘기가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니만큼 한은에서도 역시 금리 인하 기대감이 존재를 한다라고 하면 증권주 일부 추가적인 상승 이어질 가능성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의료기기, 의료 에이아이, 지능형 로봇, 인공지능 관련주가 상승을 하는 모습이었는데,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가 수술 로봇이 오 년 내에 최고 외과 의사를 능가할 것이다라고 어, 얘기를 하게 되면서 상승을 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일단은 일론 머스크의 엑스에이아이 있죠. 여기에서는 투자 자금을 계속적으로 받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죠. 그러면서 뉴럴링크에 대한 얘기를 좀 한, 했는데, 두뇌 컴퓨터 전극 삽입에 로봇을 이용해야 한다. 인간이 요구되는 속도와 정밀함을 달성하기에는 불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서 의료 로봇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는 모습이었고요. 오늘 두 가지 이슈가 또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국힘 경선 얘기가 나왔죠. 그렇게 되면서 홍준표 의원이 탈락을 하게 되면서 자연인으로 돌아가겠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서 정치 테마 인맥주가 변동폭이 좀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종목별로 좀 체크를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이티 쪽이 미국에서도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반도체 관련주가 약세를 보여주는 모습이었고요. 어, 삼성전기의 실적이 사상 최대의 실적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큰 폭으로 상승을 하지는 못했습니다. 시장 자체가 큰 폭으로 올라가지 못했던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삼성전기의 경우는 이전에 장대 음봉이 하나 나왔죠. 뭐 미, 일, 어, 중국 쪽에 뭐 엠엘씨씨 얘기가 나오게 되면서 급등을 했는데 어, 그 물량을 흡수하는 과정도 일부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네이버와 카카오가 모두 상승을 하는 모습이었고요. 철강비초는 혼조세가 이어지는 모습이었습니다. 앞서 언급을 해드렸던 게 유럽에서 정전 사태가 일어났다라는 얘기 때문에 관련된 종목들이 상승을 하는 모습이었고요. 오늘 두산밥캣이 오 퍼센트 상승을 하는 모습이었는데 어, 리포트가 하나가 나왔어요. 삼성증권에서 두산밥캣은 관세 안전지대다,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 이런 얘기가 나오게 되면서 오 퍼센트대 상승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항공해운은 혼조세가 이어지는 모습이었는데 항공운송은 올라가는 모습이었습니다. 근데 해운운송은 약세가 이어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에너지주 강보합 수준, 그 다음에 조선 관세, 아, 조선자동차 이슈가 있는데요. 자동차는 관세 완화에 대한 기대감이 형성되게 되면서 주가가 일부 상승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조선의 경우는 한화오션이 큰 폭으로 약세를 보였는데 어, 정부가 보유하고 있는 십구 퍼센트 정도의 지분을 블록딜하겠다라는 얘기 때문에 오늘 조정을 받아준 것도 있고요. 이전의 저항이 구만 오천 원 수준이었다라는 것도 주가 하락을 어, 시키는 요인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오늘 트럼프 주니어가 한국에 오거든요. 그래서 오늘 급락을 했기 때문에 내일 일부 반등 가능성도 존재를 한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화학 관련주 확인해 보시게 되면 뭐 강보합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외에 신재생에너지 역시 상승으로 마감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통신주는 에스케이텔레콤이 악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은 그래도 잘 버텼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금융주, 은행, 증권, 보험 상승으로 마감을 하는 모습이었고요. 건설은 약세가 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엘지생활건강이 오늘 실적이 좋지는 않은데 어, 리포트가 꽤 많이 나왔습니다. 예상보다는 괜찮다. 이 리포트 때문에 엘지생활건강이 올라가는 모습이었고요. 오늘 제약주가 전반적으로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롯데관광개발 역시 리포트가 하나가 나왔는데 뭐 중국인이 밀려온다 뭐 이런 뉴스도 있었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이런 이슈 때문에 카지노주가 상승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강보합의 움직임을 좀 보여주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코스피, 코스닥이죠. 코스닥 이백 위 안에 종목들을 체크를 해보게 되면 어, 더블유씨피에이 같은 경우는 나노 나트륨 이온 배터리죠. 이 이슈가 뭐 어느 정도는 작용 단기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조정받는 가운데 영업 손실이 있었어요. 적자 전환되게 됐다라는 얘기 때문에 하락하는 모습이었고요. 그 외에는 강보합의 움직임을 보여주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코스피에 따라서 제약바이오 상승을 하는 모습이었고요. 박셀바이오는 뭐 단기 급등 나왔죠. 그 때문에 조정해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차전지 오늘 혼조세가 이어지는 모습이었고요. 엔터주 앞서 언급을 해드렸던 대로 한한령 해제 기대감이 존재를 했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로봇주 중에서는 큐렉소와 고영이 상승을 했는데 의료 로봇 관련주 위주로 상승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파이브지 일부 상승을 했고요. 엘지생활건강에 대한 이슈 때문에 화장품주 상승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이백일 위부터 사백 위까지거든요. 에이프로가 올라가다가 윗꼬리를 좀 달아주는 모습이었고요. 바이오 전체적으로 강보합의 움직임. 그 다음에 오늘 자율주행에 대한 이슈가 좀 부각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 화장품 관련주 상승을 했고요. 밑에 보시게 되면 게임주 일부 상승을 하는 모습이었는데 알체라는 어, 지문인식 이 이슈가 좀 있는 종목이죠. 뭐 급등이 나온 후 약세가 이어지는 모습이었고 지역 화폐에 대한 이슈 때문에 코나아이가 단기 급등이 좀 나왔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얘기해드렸던 특징 세마, 섹터 안에 내용이 전부적으로, 전반적으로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점 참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섯 개 정도 나왔는데 이 종목들 빠르게 차트를 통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매수 예정가는 제가 지정한 거기 때문에 뭐 스타일이 다를 수 있겠죠. 무조건 이거 따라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실리콘투를 보겠습니다. 실리콘투. 일단은 올해 실적은 일 분기는 안 좋았어요. 일 분기는 안 좋았는데 이 분기부터 실적이 좋아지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저항으로 형성되어 있었던 가격이 이렇게 돼 있죠. 이전에 어, 이천이십사 년에 저점으로 형성되었던 가격이 삼만 육천 원 전후였는데 이게 저항이 됐었던 거거든요. 이 저항을 돌파를 하게 되면 그 다음으로 저항이 보이는 가격이 한 사만 팔천 원 정도까지 보이기 때문에 이 움직임이 박스권 안쪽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지바이오. 올해 연간 실적은 굉장히 좋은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리포트가 하나가 나왔네요. 무적의 비엠이 빛을 발할 시간, 목표 주가 만 원. <clears throat> 이 얘기가 좀 나왔는데 어, 일단은 인수 효과가 좀 있었나 봐요. 그러면서 트럼프의 상호관세 이슈로 글로벌 공급망이 새롭게 접근해야 하는 시기로서 어, 최대 소비국 중 하나인 미국 시장은 현지 생산 시설로 대응을 하고 그 외에 그 글로벌 시장은 비교 우위를 지는 생산, 유통, 공급 구조가 필요하다. 그러면서 이지바이오는 미국의 현지 생산 시설을 보유했어요. 그 외에 소비국에도 뭐 국내 생산 제조 시설로 대응 가능하다, 이런 얘기가 좀 있었습니다. 주가는 최근에 박스권을 돌파하는 모습이 연출이 되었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하락하는 추세가 이어졌죠. 그래서 오천칠백이십 원부터 쭉 해보게 되면 이 추세가 돌려내기 시작하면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최근에 들어서 외국인이 매수를 이어갔다라는 것도 긍정적인 흐름이 나온 상황입니다. 다음으로 고영. 어, 오늘 장초반 올라갔죠. 장초반 올라갔으나 이전에 저항을 돌파를 하지 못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이 저항을 돌파를 하게 되면 뭐 주가 상승 충분히 이어질 가능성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아이센스인데 일 분기 영업이익이 긍정적이었습니다. 백 퍼센트가 넘었죠. 다만 주가가 올라가다가 조정을 좀 받아주는 모습이었는데 어, 지금은 저항을 돌파를 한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아이센스는 분할로 매매가 이어져야 된다라는 거 말씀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지어소프트, 이전에 저항을 돌려내려고 하는 시도를 보이기는 했습니다만 아직까지는 돌려내지 못하는 모습인데요. 이 흐름을 돌려내기 시작을 하게 되면 주가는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